보고.
해.
뭐, 뭐 누가 내?
로스가 내야지.
어, 누가 해? 그럼 누가 말해?
아,
어, 그리고 이제 연희가 내면 로스가 맞히고 이런 식으로.
아, 오케이, 오케이.
아,
팔, 팔칠, 팔,
오케이, 다시, 다시, 다시. 처음부터, 처음부터.
그럼 펭귄이 나한테 내는 거야?
어? 어, 그러니까 내려간다고.
펭귄이 나한테 내는, 아, 오케이, 오케이.
봐봐, 로스가 나한테 내고, 내가 펭귄, 펭귄이 연희, 연희가 로스 이렇게 한 바퀴씩 돌아가자고.
아,
오케이?
아, 몇 자리, 몇 자리?
어, 그냥 한 자리 한 자리.
아, 오케이, 오케이.
어, 뭐 십삼 곱하기 십삼 알아? 모르잖아.
아, 아, 몰라, 몰라.
아, 뭐, 아, 그냥 바로 그냥 한 번에 끝나기로 하자. 목숨 하나씩.
오케이.
오케이.
오, 씨발. 자, 팔칠,
오십육. 별거 없어. 맞지 않아? 뭐가 다섯 개가 뭔데?
다섯 개?
아니, 아니야.
아, 저 새끼 한
하나만
아,
개씩
내.
아, 아니야.
해야지.
아, 돌아가면서 해, 돌아가면서.
나 어려운 거 한다.
알지.
아, 그거 하지 마. 그냥 바로 해.
사칠에? 사칠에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아, 씨, 진짜. 저 새끼 유- 유치원도 안 나왔나 봐.
존나 웃기네. 아,
야, 이제 뭐 아카 탈락 아니야? 이 정도면? 사칠에 이십팔이잖아. 자,
엄마, 아쉬워.
아,
나도 저럴 것 같아.
아, 근데 진짜 긴장하면 그래, 긴장하면.
야, 이제 연희가 연희가 로스한테 내. 야, 바로 내, 바로.
음, 구십팔? 아, 하지 마요, 그거.
<laughs> 저 새끼 혼자 구구던데, 씨.
구십팔? 구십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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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십팔.
구팔 칠십이. 아니야?
오.
아, 됐다.
아, 유치원 등급, 유치원 등급, 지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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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기는 사. 해, 해, 해.
아, 나야, 나야, 나야? 오케이, 자.
어, 빨리 해, 빨리 해.
어, 팔, 팔, 팔.
아, 나, 나 탈락할 것 같아, 지금.
오십육.
맞나? 맞나?
육십사, 육십사.
맞아, 맞아, 맞아.
육십사야.
왜, 왜?
육십사, 육십사.
팔십팔에 오십사.
육십사, 육십사.
아니야.
아니, 아니, 방금 봤어, 방금 봤어.
팔 육십사.
나,
야, 팔 기가, 팔 기가는 육십, 육십사 기가잖아.
팔, 일은 팔.
나 팔 다에 존나 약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일 대일 해, 일 대일 해봐. 오케이. 누가 이기나 보자, 일단.
아, 오케이, 오케이. 내가 내는 거냐?
어,
아,
일일?
뭐? 일, 뭐.
아, 너무 느려, 너무 느려.
아, 저 새끼 늦었다. 늦- 탈락, 탈락.
빠르게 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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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일, 일에 뭘 하라고.
아, 이게 탈락. 그래, 일일. 일일.
아, 씨, 다시, 다시, 다시.
일이잖아. 빡대가리 새끼야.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얘기해.
다시, 다시.
일 곱하기 일은 이런 식으로 얘기해.
아, 오케이, 오케이. 일 곱하기 영은?
영, 씨발려나.
오. <laughs>
아, 어, 이제, 팔 곱하기 칠은?
오십육.
빨리빨리 얘기해.
빨리 했어, 빨리 했어. 진짜 빨리 했어. 일 초만 했다, 일 초만 해.
빨리, 빨리, 빨리.
다 했잖아. 아, 나 한다. 어,
어.
팔팔이?
사, 아, 씨발, 오십육 개.
<laughs>
아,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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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십사 아니야?
아유.
어, 팔십팔,
그래, 육십사. 너 사라고 했어.
아, 씨발.
오십사야, 오십사. 팔십팔, 오십사.
어, 오십사, 오십사. 빨리 해, 빨리 해.
근데, 근데 끝말잇기는 그거지 않아? 그냥 상식 대결이 아니잖아.
뭐?
쿵쿵따가 뭔데?
그냥 끝말잇기인데 세 자리로 해야 돼.
아, 무조건 뭐 예를 들면 잠자.
어, 무조건.